정말 저렇게 길게 들어간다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집이 여기서 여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쏠쏠해진다.
작년에 만들어놨어요.
네네. 집수정을 만드셨고, 네.
어,
여기 이 안에서.
주로 문제가 이 집이, 네.
계세요?
이 집수정을 먼저 열어보자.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네. 어,
집수정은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유, 오늘 기울기가 안 좋네.
어,
아,
열어놔.
안녕하세요.
아, 일로 넘쳤어요, 어머니.
예.
아, 세탁기 쓰면 저리로.
아,
네. 여기서 이제 싱크대에서 쓰면은
싱크대에서 물을 많이
네.
여기서 꼴록꼴록꼴록꼴록 넘어와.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다 한번
네.
싱크대에서 쓰면 여기.
볼게요.
그리고 이제
보자. 어디로 꺾었니, 처음에?
처음에 이쪽이요.
일로 와.
네, 싱크대 쪽으로 가요.
가봅시다. 다시 또 꺾어?
그런가 본데요.
오, 기름도 많다. 어, 기름으로 가득 막혀있네, 일단.
네,
그래요?
음.
이거 여기서 잘 안 쳐지네.
여기가 기름으로 막혀있네.
칠 미터.
기름으로.
지금 저기로 가기 전인 것 같은데요.
이제 요
네.
이 안에서, 네, 이
중간에
음.
안에서 싱크대를 틀어볼까?
꿀렁꿀렁 거리네요.
꿀렁꿀렁.
한 칠 미터니까 안전하게 육 밀리미터로 보자.
꿀렁. 네. 육 밀리미터로.
물이 전혀 안 나오는데 이쪽으로? 여기보다 더 낮은 것 같은데?
넘어오는 건가?
우리가 지금 집어넣고 있는 데가.
어, 일단 육 밀리미터로.
여기는 그럼 최근에 리모델링을 하신 거예요?
네. 이 동네가 그때 작년에 홍수 났을 때 물이 조금씩 찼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도 여기 다 싹 빌어가지고 했는데 저 하수도는 없었어요.
아, 그랬군요.
하나를 더 만들어서 얘가 무리가 가는 건지.
네네네. 음.
아, 이게
그러면 봅시다.
네.
물은 그대로 차 있어?
아, 물은 그대로 아까, 아까랑 수위가 똑같아요.
일단 물이 차오르는지 보고.
네.
제가 사장님의 유튜브를 엄청 많이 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왜냐면 이게 뭔가 막혔다가 뻥 뚫리면 아우 시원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음. 네네. 아, 그렇죠.
어.
네.
좀 쾌감이 있죠. 맞습니다.
네, 어쩌다가 그게 알고리즘에 딱 떴더라고요.
네네. 아이고. <laughs> 그러셨...
아니, 핸드폰이 내 마음을 아나 봐.
네네.
내가 하수구
아, <laughs>
<laughs>
때문에. 네, 그걸 아는지 나 검색도 안 했는데 어느 날 떠가지고.
고생하신다는 거 알고. 아, 그래, 떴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꿀렁꿀렁 되긴 하네.
네, 그러긴 해요.
올라오진 않아?
아직 올라오진 않고.
여기에.
네.
음.
아,
올라오지?
어, 물이 조금씩, 예, 올라와요.
올라와!
네.
오케이. 넣은 거 같지?
넣습니다.
일로 가볼게.
네.
네. 그러면 처음에 어디로 갔어?
처음에 시, 그 싱크대 쪽으로 갔다가, 저, 네.
일로 가서 그럼 이쪽으로 꺾는 거네.
꽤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음. 아주 수월하게 잘 들어가는 상황이 되면 그때도 물을 내가 틀어볼게.
네. 네.
물, 물 빠진다.
어?
쭉 내려가는데.
물이 통났나요?
아니요, 아직 안 틀었어요.
아, 물이 전혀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지금 물은 잘 흘러가긴 하는데요.
그런데?
다른 데가 또 있나요?
한번 보죠. 네. 물의 흐름이 좋아졌어요.
네.
물 한번 틀어볼게요. 아, 저쪽으로 꺾은 거지?
예, 예, 예.
지금 출, 출수구 쪽으로 돼 있는 거잖아, 어차피.
예, 예, 예. 여기 또, 또 얇은 건?
와, 너무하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꺾었는데?
음.
마당으로 안 나와요.
그러면 이쪽으로 나왔나? 저기 탐지기 가져와 볼래?
네.
이 미터밖에 안 갔는데?
예.
거리는 되게 가까운데? 여기로 나왔는데?
그 얘랑 이어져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이어져 있잖아.
아,
여기도 전혀 관계가 없고.
그러니까 여기도 물이 안 나오네.
여기 한번 열어볼래? 소리가 나나 안 나?
야, 이거.
안 돌아가?
네, 안 들어가.
왔다 갔다 좌우로.
거길로 그거 안 빠져요. 별짓을 해도 안 빠져요, 그게.
너무 뻑뻑한데?
그러면 내시경을 빼서 음,
그다음에 저쪽으로 한번.
저쪽에서도 볼까요?
여기서 한번 더 보자. 여기 지금 보이는 관은 직접적으로 제가 나오는 관이
아니고. 예, 예, 예.
음.
아니에요.
저,
이제 혹시 일로 들어가서 그 나오는 관과 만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지. 여기도 넘쳤던 흔적이 있고 음식물 찌꺼기도 있는데 거기 기름이 막혔니?
음. 내시경이,
어머니 거기 안에 아직 안 넘치죠? 잘 내려가죠?
예, 예.
네.
넘치진 않아요.
물 틀어봐. 네, 기름이 잔뜩 껴있네. 기름이 이렇게 잔뜩 껴있죠. 뭐 대부분 막혀있는데.
넌 못 지나간다.
와.
어, 어, 예.
가서 팔 밀리미터 가져와야 돼. 얘를 뚫어야지 쟤랑 만나는지 확인해 볼 수 있게. 날이 갑자기 또 추워지냐?
그니까요.
슬슬.
쌀쌀해.
라이트 잘 보고.
네.
잘 탔어?
네.
거기 앞에서부터 뚫어야 돼.
네.
어, 단단하다. 어, 너무 갈리지도 않아.
어.
이거는 기름이 아니고 혹시 뭐 콘크리트나 이런 건 아니야?
와.
반대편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정지 아니야?
아, 그, 그러네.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나가는 쪽은 저쪽인데 반대편을 건든 거야.
그러네, 예.
그러니까 이 안에도 두껍게 자라 있었던 거죠.
어.
쉽게 얘기해서. 그것까지 지금 제거가 되는 거야. 나가는 쪽으로 내시경 놓줘봐.
제가 이거 사고 싶었잖아요.
음, 그러셨. <laughs> 이걸 보고 싶으셨던 거죠.
네, 이걸 사고 싶었어.
맞아. 아, 내시경을.
네.
아, 내시경을. 여기서.
쭉 가보자. 쭉.
네.
내시경 나오면 얘기해 주세요.
아, 어, 불빛이 반짝반짝 나왔어요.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아,
이제 여기.
오, 조심하세요.
어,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응.
오, 조심하세요.
음, 곳곳에.
큰일 났다.
내시경 여기 써 이쪽. 일로 볼 거야, 일로. 나가는 쪽으로.
오, 대고 하나 나왔다.
저거 하나 꺼내보자.
어.
음. 떨어지면.
와, 이거 엄청 단단하네.
음. 음. 어.
너무 단단한데?
돌덩이 같아.
아까 그 돌쟁이
어.
<laughs> 네.
같은 거.
여기서 기름인가?
들어가면 가.
들어는 가.
어, 배관 드러났다. 오케이. 여기서 흘러가네.
오케이.
잠깐 스톱.
네.
야, 물을 이렇게 쓰는데 그렇게 겨우 넘어간다고?
그니까 기울기가 너무 안 좋아.
음흠. 여기 보시면 이제 앞에는 배관이 드러나 있어요.
네.
사 점 일 미터 가면은 저 앞에는 기울기가 좋은 거예요.
음.
근데 거기보다 이쪽이 더 낮은 거죠.
음. 음.
내가 이제 확인하고 싶은 건 저기 안에 싱크대에서 물을 틀 거야. 그래서 일로 물이 유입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고 싶은 거야.
네네. 네네.
요 사이에 어딘가 있을 거란 말이야.
아, 여기서 합류를 해서 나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물 흐름이 있어?
어?
물, 물 흘러가는 거지.
예, 흘러가는 것 같은데?
여기는 확실하게 흐름이 있는데
어. 이쪽 어디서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오른쪽 엘보를
꺾고 나면 물의 흐름이 확실하게 있어.
꺾으면, 어.
거기는. 그러면 지금 싱크대 쓰는 물은 여기서 만나는 거야.
네.
적어도 삼 점 팔 미터쯤 가서 더 뒤로 빼면 여기도 물의 흐름이 있네.
네.
어, 여기 빠르다.
있어요. 어.
오른쪽에서 나오는 것 같아.
그런 거.
꺾자마자 오른쪽에서 나온다고 보여지네.
어, 어.
그러면 샤프트를 집어넣을 거야.
네. 네.
샤프트가 거기 나오면 헤드가 보이겠지.
오케이.
그러면 연결 부위를 확인할 수 있지.
오케이.
생각보다 꽤 들어갔는데?
맞아요.
돌아서 들어간다는 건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거기서 혹시 소리가 나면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네, 그래요?
어, 어.
한번 확인해 보자.
네. 아직 안 온 것 같아요.
없어.
네.
음. 조금 소리가 거리감이 있었어요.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쉬고 갑니다.
네.
좀 더 가까워졌나요? 확인해 보자. 정말 저렇게 길게 들어간다고? <laughs> 어딜 돌아서 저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 여긴데.
연결되어 있는 건 맞는 거지. 왜 물도 흘러 나오니까.
어. 그니까요.
그런데 샤프트를 보지를 못했어요.
어?
어? 뭐가 있네 거기. 그러네, 거기 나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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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찾았다.
그럼 진짜 길게 돌아가서 나오는 게 맞는 거였네.
그러네. 와, 이렇게까지 길게 돌아가서 나오는 거라고?
그 굳이 여기서 여긴데.
오. 거기 위치를 어딘지 찾아볼게.
예.
음, 안 열렸던데 여기 밑이야.
아,
이 아래에 있어 바로.
그러네.
싱크대 물도 일로 지나가고 저 물도 일로 와서 일로 지나가는 거야.
어, 저기서 결국엔
위에서 내려오는 이 기름은 이 집한테는 영향을 안 끼쳐. 결국은 두 군데가 좁아지고 막혔을 때는 여긴 여기대로, 집안에서 나오는 건 집안에서 나오는 거대로 막혀서 들어가.
예, 예, 예.
그렇지.
근데 두 군데를 다 뚫어서 여기서도 저기 가서 만나고 얘도 와서 만나는 것도 확인이 되신 거예요.
응. 응.
여기서 한번 넣어서 봐드릴까요?
네네.
네.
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이구. 오, 고양이. 오, 깜짝이야.
쟤도 놀랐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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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이 새끼 겁도 없이 어디서 왔어? <laughs> 어, 갑자기.
내시경 뒤에 있었니? 아니.
몰라, 저 어디서 튀어나왔어요.
어,
어디서.
이 배관의 끝단은 여기가 맞고요.
네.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가요.
네.
이렇게 쭉 가서 여기서 이로 꺾입니다.
네.
여기서 또 삼거리예요. 위에서 내려온 거랑 만나서 옆으로 가요.
네, 네, 네.
어.
정확히 다 그려졌네.
어.
뚫렸어요?
네, 다 뚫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이거 옷.
아, 감사합니다.